힘줄을 내줘. 광물이 모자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사천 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삼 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하나 둘 다가 아닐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계속하세요.
거긴 건설할 수 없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악마가 되려고 하는 무법자가 한 명 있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열받게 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사나리가 났다.
착륙 지역에 방해물이
알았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난 나쁜 남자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열받게 하지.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 진행 중.
계속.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난 나쁜 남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뚫어버리겠어. 그래서 내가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어, 많이 아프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어.
옛 생각나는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난 나쁜 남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아, 예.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
난 나쁜 남.
대기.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아직 칠십오 퍼센트나 더 남았다는 말이지만요.
인가? 열받게.
광물이 부족해.
그래서 내가 얻는
대기 중.
나 시간 낭
저그 재생 능력
상황을 말씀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십이 진행 중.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한다면 한다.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상황을 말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어.
내가 얻는 건 뭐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오딘이 준비됐다.
바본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명령 확인.
동맹의 상태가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그럴 셈인가?
무슨 말이 필요하냐?
바보는 약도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제가 받은
마음에 드는 건
대기 중.
어서.
이거면 충분해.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저는 용암이 수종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재생 시작.
한다면 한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완전 개판이 악령이 나타났군. 계란 좀 숨겨둬.
사나이라면 말해라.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어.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 바보는 약도 없지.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에이, 깜짝이야. 네. 그렇게 하죠. 예, 알았다. 뭔 일 있어요?
열받게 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업그레이드 완료.
온종일 난 나쁜 남자.
후방 지원 대기 중.
시간 낭비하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다들 챙기고 건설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의료 사령관 전투는 사나이라면 행동을.
뭔 일 있어요? 알겠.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일이죠.
그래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봐.
반드시 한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어룡룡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나쁜 남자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반드시 한다. 알아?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아이씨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
광물이 모자란데 사신이 마중을 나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고삐 풀린 망아지가 산책이 하고 싶다는데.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적의 재생 능력 고무 중.
업그레이드가 다.
치료 진행 중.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시간 낭비하지 마라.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업그레이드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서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laughs> 어, 보고 싶었다, 이놈아. 라그나로크가 간다.
성능 좀 볼까? 누굴 처리해 줄까? 이거면 충분해. 오셀로번 나 마음에 드는군.
얘들아,
성능 좀 볼까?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그래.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네.
난 나쁜 남자야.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목표물 발견.
우리의 임무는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한다면 한다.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어. 가스부터 확보해야지, 대장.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한번 해볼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난 나쁜 남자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바보는 약도 없지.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사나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생각해보지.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후방 지원 대기 중.
음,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어.
열받게 하지 마라.
날 부르고 있다고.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란데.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봐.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란데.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봐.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열받게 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말이 필요하겠어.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
아주 솜씨가 좋은데.